닥터 스트레인지 소서러 슈프림 지난 편에 이어 계속됩니다.
Spooky, scary skeletons speak with such a screech. They'll sneak from their sarcophagus and just won't leave you be.
순수한 아이들의 마음을 이용하여 다크 디멘션을 빠져나오려는 도르마무의 계획을 알아챈 에인션트 원. 사이코패스 같은 모르도의 의견을 가볍게 무시하고
We have but one option. Kill the children before he can come through.
No, Mordo.
대신 닥터 스트레인지가 아이들의 꿈속으로 직접 들어가 한 명 한 명 잠에서 깨우기로 합니다. 그 사이 에인션트 원과 마법사 제자들은 넥서스를 향해 공격해오는 creature들을 막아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르도는 에인션트 원에게 받은 상처를 잊지 못하고 도르마무에게 충성을 맹세합니다.
You dare enter my realm.
I come to offer my help.
And what is it you offer?
결국 스트레인지는 모르도의 방해로 아이들을 모두 깨우는데 실패.
Mordo! What happened to Mordo?
He has joined Dormammu.
마법사들도 목숨을 잃어가며 큰 희생을 하였지만 수많은 creature들을 상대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Athena, go. Retreat to safety.
No, I will not leave you, Master.
그리고 끝까지 싸운 에인션트 원마저 모르도의 칼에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I see you have found your true place, Mordo, as the lapdog of Dormammu.
Of Agamotto to find him and his master.
하지만 이미 죽음을 알고 있었던 에인션트 원은 웡을 통해 스트레인지에게 소서러 슈프림의 상징인 아가모토의
I have something for you.
Dwells deep within you.
눈을 남기고 떠난 것입니다. 이제 믿을 사람은 닥터 스트레인지밖에 남지 않은 상황.
Bow to the true Master Strange.
기세등등해진 모르도는 스트레인지를 공격하는데 결국 얻어맞기만 하던 모르도는 이제 막 봉인에서 풀려나온 도르마무에게 먹혀버리고 맙니다.
You have failed me.
도르마무의 부활과 함께 그의 부하들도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되고
Come, feast, multiply, for this world is ours.
지구는 위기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I'm Doctor Strange.
닥터 스트레인지는 아가모토의 눈으로 끌어올린 잠재 능력으로 도르마무를 공격하지만 그의 공격은 매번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Sorcerer Supreme!
You are but a child fighting a god!
이때 닥터 스트레인지에게 조언을 해주는 웡.
Stephen, listen to me. Dormammu is a creature of pure magic.
닥터 스트레인지는 마법을 흡수하는 타고난 능력을 갖고 있었고 모르도의 마법을 흡수했던 그 능력을 다시 한번 사용해 마법으로만 이루어져 있던 도르마무를 그대로 흡수해버립니다.
Use that against him. Pure magic.
그렇게 세상은 다시 한번 평화가 찾아왔지만 도르마무와 함께 풀려난 많은 creature들이 여전히 남아있었기에 마냥 안심할 수는 없었습니다.
Nice work, Stephen.
The creatures, they're still out there.
And we will have long days ahead.
이제는 소서러 슈프림으로서 세상을 구하기 위한 큰 임무를 맡은 닥터 스트레인지는 에도토 박사를 찾아가 마지막 인사를 전하고
I'm so glad. But how did you know I was here?
You were right. It is time I start giving back.
끝으로 웡이 눈여겨보고 있다는 새로운 제자에 대한 정보를 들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How's the scouting been going?
Very good. I have discovered several new prospects. Young, a woman named Clea.
2007년 제작된 애니메이션 닥터 스트레인지 소서러 슈프림은 원작 만화의 스토리를 거의 각색하지 않고 만들어졌습니다. 개인적으로는 MCU 버전의 닥터 스트레인지 1편이 화려한 마법들을 압도적인 영상으로 훌륭히 재현해 주었고 전반적인 세계관을 이해하기 쉽게 잘 풀어준 점은 있지만 마법사로서 각성하게 되는 계기는 다소 가볍게 다루어진 반면 애니메이션 닥터 스트레인지에서는 스티븐 스트레인지 개인의 이야기를 좀 더 다루면서 마법사로서 각성하는 계기 또한 좀 더 진지하게 다루고 있어 그 점에 있어서는 좋은 점수를 주고 싶은 작품입니다. 그리고 MCU의 경우 다른 히어로들과의 자연스러운 이야기 전개를 위해서라도 어느 정도 각색을 하고는 있지만 그것이 원작의 이야기를 크게 벗어나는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원작의 스토리를 통해 MCU의 미래를 어느 정도 짐작할 수는 있겠지요. 이후부터 눈여겨볼 인물은 당연하게도 아메리칸 차베즈와 1편에서 흑화된 이후 2편에서는 전혀 등장하지 않았던 모르도, 물론 다른 멀티버스에서 소서러 슈프림으로 등장하긴 했지만요. 그리고 다들 궁금해하시는 쿠키 영상에 등장했던 클레아라는 인물입니다. 클레아는 이번에 소개해드린 애니메이션에도 마지막에 언급이 되는 인물이죠.
A woman named Clea.
원작에 따르면 클레아는 소서러 슈프림이 된 닥터 스트레인지의 첫 번째 제자이며 이후에는 닥터 스트레인지와 결혼을 하기도 합니다. 사실 도르마무의 조카이기도 한 그녀는 도르마무의 뒤를 이어 다크 디멘션의 지배자로 활동하기도 했고 심지어 소서러 슈프림의 자리에 오르기도 하는 복잡하면서도 다양한 이야기가 펼쳐질 수 있는 인물입니다. 쿠키 영상에서는 그런 그녀가 닥터 스트레인지를 찾아와 인커전을 막으러 가자고 하는데 영화에도 나온 일루미나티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인커전이 곧 일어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겠죠. 하지만 그런 위험한 상황에도 긴장하지 않고 오히려 미소를 지으며 자신감을 보이는 닥터 스트레인지의 모습을 통해 이미 파괴된 유니버스에서 다크홀드로 인해 흑화되었던 또 다른 자신을 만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때 그의 어둠의 마법이 닥터 스트레인지에게로 흡수가 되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재미있는 원작의 설정으로는 다크 디멘션으로 간 모르도가 클레아의 엄마인 우마르와 연인관계가 되어 다크 디멘션을 함께 지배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닥터 스트레인지 장모의 남자친구가 모르도인 셈이죠. 향후 MCU에서도 이런 이야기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1편 쿠키에서 마법을 흡수하는 능력을 보여줬던 모르도의 모습을 생각하면 모르도 역시 가볍게 넘길 빌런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아메리칸 차베즈 역시 마법 훈련을 시작한 것으로 나오는데 본격적인 멀티버스 이야기가 펼쳐진 지금 차세대 MCU 히어로로서 아메리칸 차베즈도 중요한 인물이 되겠네요. 벌써부터 닥터 스트레인지의 후속편이 기대되는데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조만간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서라도 국내에서도 볼 수 있길 희망하면서 닥터 스트레인지 소서러 슈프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